네, 안녕하세요. 제 이름은 베이커입니다. 오늘 제가 볼 게임이 뭐냐면요, 펌프킨이라는 게임인데요. 제가 방금 저기 달려가다가 바로 녹화했거든요. 그래서 상대방한테 뺏겨, 뺏겼어요. 그래서 어쩔 수가 없는데, 자, 일단은 노래 구경 한번 좀 해봅시다. 일단은 점수가 이렇게 뜨거, 뜨더, 어, 뜨더라고요. 만 팔천, 만 팔천 점, 만 팔천 점. 좀 닮았는데, 이 사람이 승리했네요. 예. 저는 과연 어떤 상대가 찾아올지 궁금하군요. 어? 저기 누가 올라갔어요. 그럼 제가 저 사람이랑 한판 붙겠습니다. 지켜봐 주십시오. 뭐야, 이 사람 안 올라갔어? 잠깐만. 아, 됐다. 이거 일단 첫 번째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
Three, two, one, go!
과연 이 사람 얼마나 잘할지 궁금하네요. 이 사람 아예 못하네. 그래도 연습하면 이 사람도 잘할 수 있겠죠. 아! 나는야,
Come on. Get down.
나는 누구지? 너는 일단 아, 붙었어. 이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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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. 일단은 제가 이거 좀 많이 연습했어요. 이게 얼마나 잘할지 모르겠는데, 많이 연습하면 이게 좀 어려운 게임이에요. 제가 이거 그 꿀통님이랑 촬영할 때보다 실력이 좀 늘었어요. 어려울 때도 있는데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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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 이게 진짜 쉽네요. 일 단계도 좀 쉽습니다. 초보자분들은 일 단계를 하는 것을 추천드려요. 그리고 제가 이게 버튼이 헷갈립니다. 그래서 좀 잘 못하는데, 으아! 됐다. 지금 저 사람 마이너스죠? 저는 만 구천 점입니다. 저 사람이 지금 저 일칠, 어, 어, 에이. 과연 이번에 두 번째 노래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과연 어떤 노래가 저희를 기다리고 있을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
Three, two, one, go!
자, 이게 좀 어려운 걸로 알고 있어요. 제가 이게, 이게 해볼 때는 진짜 어렵거든요. 그래서 한번 도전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, 지금 이게 초보자분이라 그러니까 그래도 심장이 떨리긴 떨리네요. 아, 놓쳤어. 이게 좀 어려워요, 이 부분이. 그 부분이 제일 어렵습니다. 아! 일단 이게 제가 지금 막 누르고 있는 게 아니라, 아, 근데 이 사람은 지금 막 누르고 있는 것 같은데, 오, 좀 잘하네요. 하지만 이 게임에서는 잘못하면 바로 집니다. 이게 점수가 깎이는 수가 있어요. 계속 지나갈 때마다 점수가 깎여요. 아, 놓쳤죠? 아마 이게 한 개 놓칠 때마다 십 점씩 떨어지는 걸로 알고 있어요. 그게 그래도 막 누르면 안 돼요. 왜냐면 이게 막 누르면 오십 점까지, 오십 점까지 깎입니다. 그래서 막 누르면 안 되는데 저는 만 칠천 점이 나왔죠. 그럼 이번 어디가? 일단은 제가 이 사람이랑 한 판 붙고 싶은데 한번 와줄지 궁금하네요. 제발 친구야 와줘. 제발 친구야. 삼 단계. 이게
Three, two, one, go!
뭔지는 모르겠는데 한번 해볼게요. 이게 제일 어려웠어요. 아, 이게 아니라 실수를 좀 했네요. 이게 그래도 반응키 때문에 헷갈릴 때가 많은데 이 친구도 방금 사람이랑 실력이 비슷하네요. 아! 놓쳤어요, 많이. 많이. 꿀통님이 이 게임 잘하잖아요. 제가 꿀통님을 이긴 적이 한 번도 없어요. 왜냐면 이게 꿀통님도 스승님한테 배웠다고 하네요. 한국 분이라고 하셨는데 그것 때문에 잘하게 됐나봐요. 하, 이건 좀 쉽죠? 이게, 이게 느려가지고 제일 쉽거든요. 하지만 빠른 게 좀 힘들어요. 아야! 과연 이 사람도 할 수 있을까? 궁금하구만. 지금 제가 아! 이게, 이게 어려워. 아니야, 어려운 게 아니야. 난 할 수 있어.
이 친구 끝났네요. 이게 좀 직접 보도록 하겠습니다. 과연 점수는? 당연히 제가 이겼죠. 이번엔 제가 제일 좋아하는 노래로 한번 가볼게요. 자리 바꾸자고 친구야? 자리 바꿀게. 친, 친, 친구야? 너도 나랑 하기 싫구나. 그럼 일단 저 사람이랑 한 판 해볼게요. 아니야, 저 사람도 안 돼. 나 그냥 여기서 할래. 가자. 난 그냥 여기서 할게요. 이 사람이 저한테 오고 있는, 오고 있지가 않아. 어? 이 사람 다시 한 판 붙어주네. 그럼 이 노래 한번 가보도록 하지. 하하하. 너가 할지 모르겠지만 한번 해봐라.
Three, two, one,
크크크크. 세워요. 제가 이 노래를 좀 좋아해가지고 이게 제가 제일 좋아하는 노래인데 한번 들어보시죠. 친구야, 나를 이길 수가 없단다. 친구야. 따라따라따라따라따라따라따라따라. 할 수 있어. 말이야. 친구야, 걱정 좀 하지마. 나도 나도 나도. 친구야, 너가 나를 이길 수 있을 거라 생각하니. 후후, 별거 아니군. 친구, 이 친구, 이 친구, 어허, 훈련 좀 많이 하고 오면 날 이길 수 있어. 그 다음! 안 돼, 친구야, 제발 가지마. 안 돼, 제발, 친구야.
친구야, 제발 가지마. 친구야. 한 번만 다시 한 번만 해줘. 한 번만. 한 번만 다시 해줘. 친구야. 이번에 이 친구네. 이걸로 결정. 이 단, 그 내가, 제가 좋아하는 노래에서 이 단계입니다.
Three, two, one, go!
한번 가봅시다. 이게 제일 빨라요. 이게 제일, 그래서, 아, 이게 아니구나! 우와. 진짜 강하다, 이 노래. 친구야, 나는, 나는 널 이길 수 없을 것 같아. 미안해, 친구야. 제발, 한 번만 와줘, 친구야. 따따따. 친구야! 친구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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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친구야. 이 친구도 초보긴 좋은 것 같은데. 어, 친구야, 한 번만 봐주라, 제발. 부탁할게. 아, 안 끝났어? 끝난 줄 알았어. 아우, 야, 이거. 됐어! 야, 여러분들! 여러분들 한번 해보세요. 이거 진짜 어렵습니다. 한번 해보세요. 제발. 오! 이거 고수들은 할 수 있겠는데, 이, 와! 힘들다. 이 친구, 지금 가운, 가운데에서 날 지켜보고 있구만. 이 친구. 난 할 수 있어, 친구야. 나만 믿어, 친구. 친구야, 나만 믿어! 이겼나? 이겼다! 예! 제가 이, 이 노래 마지막 한 개만 하고, 어, 가도록 할게요. 와! 아, 제가 이 노래 한번 해보겠습니다.
Three, two, one, go!
방금 했던 노래 같은. 아니네. 멍게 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나갔네요. 아. 자, 그럼 영상 여기까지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저는 이만 여기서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. 바이.